지금부터 미 동남부 국가안보단체 협의회 주최 통진당 의원 이석기에 대한 규탄대회를 개최하겠습니다.
네, 여러 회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일기도 불편한데 평일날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어, 국가 내란죄에 속해 있는 이석기 통진당 의원에 대한 규탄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에 대하여 경례. 바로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다음은 묵념 시작. 바로.
오늘 그 많은 단체장 여러분들과 회원 여러분들이 참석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국가 내란 음모 이석기 통진당 의원에 대해서 우리가 어, 규탄하고 결의를 하는 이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 벌어질 위기에서 대한민국을 국가정보원과 검찰이 구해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내에서 국가 전복을 위해 내전을 준비해온 반란 세력들의 실체가 백일하에 드러남에 따라 국정원 등 법기관의 법 집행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북한은 핵실험과 미사일을 쏘면서 파상적인 공세로 한반도를 전쟁의 도가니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북한이 화해 제스처를 제기하는 시기에 우리 내부적으로 민주주의 가면을 쓴 집단들이 내란 음모를 도모하는 등 돌이킬 수 없는 국가 위급 사태가 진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위장된 조직들은 유사시 국가의 기관시설을 무력화시키기 위해 총을 준비하여 구역별 초소를 점령하고 북한이 남침하면 안내하는 등 산악회로 위장된, 위장된 아로 무장혁명 인민기구를 조직, 조직하여 국가 전복을 도모하는 등 내란을 준비했다는 것이 국가기관의 수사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국가 내란을 기도한 그들이 과연 민주주의를 말할 수 있을까?
입이 열 개 아니 백 개라도 공안 탄압과 민주주의 말살이라는 말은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들은 촛불 집회가 고조되는 사회 혼란 시기에 맞추어 우리 사회를 걷잡을 수 없는 내란의 사태로 몰아갈 계획을 수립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경기 북부 지역에는 북한에는 눈에 가시 같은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있어 국가안보의 가장 중심지라 할 수 있는 이 같은 중요 지역에서 이번 사건의 핵심 인물들이 활동하였다는 점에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번 사태를 지켜보면서 그래도 안심인 점은 안보의 마지막 보루인 국가기관들이 그나마 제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국가 전복 세력들을 발본색원하는데 큰 역할을 한 대한민국 국가정보원, 경찰, 검찰에 갈채를 보내면서 하루빨리 이 사건의 진상이 낱낱이 밝혀져 국민들이 안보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평화로운 대한민국이 되기를 기대하며 미 동남부 안보단체 협의회에서는 성명서를 발표합니다.
다음은 구국 기도가 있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기 전에 제 장인어른은 육이오 때에 전사한 이등중사 박영화가 그분이 제 장인어른이신데 전쟁 중에 사진도 한 장이 없습니다. 군인 가족이 사진이 드러나면은 가족이 다 처형된다 해서 사진을 다 불태워버렸답니다. 제 식구는 유복녀로 어, 아버지가 전, 전쟁 나갈 때 사 개월 돼서, 태아에 사 개월 되어서 아버지 얼굴 하나 못 보고 지금 서울 국립묘지 현충원에 이등중사 박영하 아, 그분이 제 유폐가 있습니다. 제 어르신이 또 제 집안의 어르신이 제헌국회 최헌길 씨라고 제헌국회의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모저모로 국가안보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대한민국 헌법 구십이 조에 의거한 평통자문위원으로 이번에 두 번째로 제가 이렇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같이 국가를 안보하는 염려하는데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조국을 떠나 이 애틀란타에 와서 살고 있지만 우리의 선열들이 살아온 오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우리는 잠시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저희들이 너무나도 국가 안보가 위태롭기에 오늘 한자리에 모여서 대한민국 국방을 위해서 또한 특별히 대한민국의 헌정, 헌법을 이제 논의하는 국정의 논의장 국회에 이석기 같은 통일진보당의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전복하려는 세력들이 있기에 지금 검찰에서 혹은 법정에서 재판을 진행하는 중에 있기에 저희들이 그대로 있을 수 없어서 구국의 일념으로 한자리에 모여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하나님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거룩하신 내 아버지 하나님, 육이오 전쟁 중에 십삼만의 우리의 젊은이들이 전사를 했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에 삼만 육천 명의 젊은이들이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피를 흘렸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전쟁이 끝난 지 육십 년이 지났지만은 백오십오마일의 철새선은 녹슬어 있지만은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철새들은 사계절을 따라 남북을 오고 가지만은 저희들은 한 핏줄이지만은 우리의 이제 서로 동족이 오가지도 못하고 소식도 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런 중에서도 아직까지도 북한의 김일성 집단은 남침을 감행하려고 갖은 방법을 다 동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눈에 보이는 외적보다는 내부의 적이 더 무서운데 이석기 일당을 하나님 우리가 규탄하기 위해서 검찰과 법정에서 판사가 재판을 올바르게 내려주기 위해서 우린 하나님 앞에 구국의 일념으로 한자리에 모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안에 아버지 국내를 혼란시키며 국가 안보를 훼손시키는 저 이석기 집단을 하나님 우리가 다 뽑아내서 하나님 다 국가의 법으로 처단하게 하여 주셔서 대한민국의 바로선 나라, 정말로 방공을 국제지위로 삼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한마음으로 국가안보를 염려하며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일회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있는 처소에서 어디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간에 우리의 후손들에게 국가안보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위대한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자손들에게 위대한 역사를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자리에 모여 싸우니 하나님 우리의 외침이 조국 강산에 알려지게 도와주시며 대한민국이 바로 서는 나라, 이제 정말로 공산주의를 가장 싫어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일치단결하는 이 몸이 되게 하여 주셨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 많은 단체분들이 참석을 해주셨는데 제가 호명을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어, 일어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육이오 참전용사회 회장 김기탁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잠깐만 서 계십시오. 예, 월남 참전용사회 문대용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병전우회 권영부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민주평통 수석부회장 조성혁 씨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대한체육회 어, 권오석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인의 정치참여위원회 예, 참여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여성
여성실업인협회 어, 수잔 박 회장님 참석해 주셨고요. 안기위 어, 김영호 회장님 어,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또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이근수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동남 동남부연합.
어, 그 외에 다른 단체 제가 미처 얘기 못한 단체 있습니까? 아, 흥사단, 어, 흥사단, 어, 누구죠? 김학규 어, 회장님이신가요?
예, 그만.
부회장님이신가요? <laughs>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냥 단어입니다.
단원입니까? 예, 예. 또 그 외에 다른 단체 또 참석해 주신 분들이 있나요? 물론 국가안보단체협의회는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교협회에서는 다른 분들 안 오셨나요? 지금 제가, 아, 우리가 그 이석기 규탄 대회 결의문을 낭독을 할 때 여러 단체장님들께서는 이 티켓을 제가 하나씩 나눠드릴 테니까 받으시고 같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받아야 되는 반국가 이적행위 죄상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지하혁명 조직을 만든 죄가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주체 사상을 신봉하는 북한 김가 정권 하수인을 양성한 죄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적기가를 부르며 대한민국을 적으로 북한을 추종한 죄가 성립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자유민주주의 상징인 국회를 혁명 교두보로 이용한 죄가 추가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결정적 시기에 폭동 실행 등 사전에 내란을 준비한 죄가 성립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폭발물 제조 등 무장폭동 방안을 실제로 모색한 죄가 성립이 되겠습니다. 내란 음모를 뻔뻔하게 반전 평화로 둔갑시키려 한 죄, 명백한 증거 앞에서도 범죄 사실을 발뺌하고 국민을 속인 죄, 이러한 죄목들이 반국가 이적행위 죄목에 포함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미 동남부 국가안보단체협의회 수석부회장 박희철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진보라는 이름으로 지나치게 국가전복 내지는 내란에 가까운 그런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대한민국의 동포의 한 사람으로서 오늘 이런 규탄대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검정 글씨로 된 것을 낭독하면 여러분들은 붉은 글씨로 된 것을 다 같이 선창을 하겠습니다. 이석기가 처단받아야 받아야 하는 반국가 이적행위 죄상. 하나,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지하혁명 조직을 만든 죄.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이석기 처단하라.
둘, 주체사상을 신봉하는 북한 김가정권 하수인을 양성한 죄.
북한 김가정권 하수인 이석기 처단하라.
셋, 적기가를 부르며 대한민국을 적으로 북한을 추종한 죄.
적기가를 부르는 이석기를 단두대로 처단하라.
넷, 자유민주주의의 상징인 국회를 혁명교두보로 이용한 죄.
자유 대한민국 국회를 이용한 이석기를 처단하라.
다섯, 결정적 시기에 폭동 실행 등 사전에 내란을 준비한 죄.
내란 음모 수괴 이석기 처단하라.
여섯, 내란 음모를 뻔뻔하게 반전 평화로 둔갑시키려 한 죄.
이석기는 뼛속까지 김일성주의자 반미 주의자다.
미 동남부 국가안보단체 협의회 일본.
어제 이석기 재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뭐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이백 가지의 질문 중에 한마디도 응답을 안 했습니다. 두 시간을 묵비권 행사를 했고 단 한마디를 했는 것이 우리가 했는 모든 언행은, 행동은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런 행동을 했다. 그렇게 했다. 이거 외에는 전부 두 시간을 묵비권 행사를 했습니다. 참고로 아시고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그 참 울분이 터지더군요. 그렇게 하고 삼 일날 또 재판이 있습니다. 모두 인터넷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이석기에 대한 어, 이 규탄 대회는 정말로 너무나 마땅한 이 대회인 줄로 믿습니다. 어, 육이오 참전 국가유공자회 전국연합회에서도 공문이 와서 어, 있습니다. 아, 좀 권리를 하라고 하는 그 공문이 와 있는데 우리는 아, 이 국가 아틀란타에서 이와 같은 것을 주선하리라고 믿고 우리는 소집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으로 어, 하도록 그렇게 에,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